정부의 새만금 예산 삭감과 기본계획 재수립이 결정되면서 새만금에 투자한 기업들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새만금에 입주했거나 착공을 기다리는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은 기반 시설이 제때 갖춰지지 않으면 수출이나 물류에 차질을 빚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아홉 개 공구 가운데 네 개 공구는 부지 조성이 끝나고 이미 구십칠 퍼센트 이상 분양을 마쳤습니다. 새만금의 이차전지 기업들이 빠르게 몰려들고 특화단지 지정까지 받으면서 기업 유치의 속도를 냈습니다. 대기업과 중국 기업 등 열여섯 개 이차전지 기업이 입주했거나 착공을 기다리고 있고 투자 금액만 오조 팔천억 원에 달합니다. 새만금에 기업들이 몰리는 건 투자진흥지구로 지정된 데다 기반시설이 착착 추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부가 새만금 관련 예산을 대폭 삭감하고 기본계획마저 다시 재검토하겠다고 나서면서 기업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공항과 항만, 철도로 이어지는 이른바 트라이포트 예산이 대폭 삭감돼 착공이나 완공이 불투명한 상황. 특히 수출에 의존하고 있는 이차전지 기업들의 우려는 신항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해수부는 내년 예산에 천육백칠십칠억 원을 요구했지만 칠십사 퍼센트가 삭감돼 오는 이천이십오 년 두 개 선석 개항이 불확실합니다. 현재 광양이나 부산항을 통해 수출을 하고 있는 이차전지 기업은 물류비 절약을 기대하고 새만금 투자를 했는데 이대로라면 타격을 볼 게 불보듯 뻔합니다.
수복시 사업이나 이런 게 좀 안 하면 늦어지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우선 원료 수급이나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좀 문제는 아니지만 delay가 좀 될 것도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물류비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금액이 좀 올라갈 것 같아서 그런 우려 생각 좀 하고 있고요.
가장 문제를, 가장 걱정을 신항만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수출이, 수출이면 항만을, 항만을 저기 하니까, 항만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 수출에 불리한 신항만이 제대로 들겠냐라는 걱정을 가장 많이 하세요. 무엇보다.
특히 이차전지 인력이 수도권에 집중된 만큼 교통 문제도 걱정됩니다.
전문적인 인력들은 다 경기도 수도권에 다 있잖아요. 서울에서 사실 여기 오는 게 상당히 멀잖아요. 지금 출장이나 뭐 이런 인력들의 슈퍼바이저들을 뭐 모시고 와야 되는데 네. 거기에 따라 시간도 많이 들고 그 인원들 전문 인력 수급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죠.
새만금 기본계획 재수립과 예산 삭감, 기업들이 난기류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